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걸그룹 순위 유튜브 조회수 기준 오십일 위부터 육십 위까지. 육십 위 애프터스쿨 정아가 근황으로 비키니 입은 모습을 공개했어요. 오십구 위 이엑스아이디 솔지가 애도의 뜻을 전달했네요. 오십팔 위 라붐 소연이 시구하는 모습이에요. 키차이 크크. 오십칠 위 모모랜드 주이가 주주 매일이라는 코너를 하나봐요. 오십육 위 배드빌런 주간 아이돌에 나왔네요. 오십오 위 크레용팝 아이고 초아가 암투병 소식을 알렸네요. 완쾌하기를 빌게요. 오십사 위 위클리 위클리 신곡 내고 육 개월 차예요. 오십삼 위 드림캐쳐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했네요. 오십이 위 Say My Name 트리를 예쁘게 만들었어요. 오십일 위 브레이브걸스 은지와 유나가 노빠꾸 탁재훈에 나왔네요. 사십일 위부터 오십 위까지. 오십이 에이오에이 혜정이 연기자로 또 한 번 변신한다는 소식이에요. 사십구 위 케플러 샤오팅이 중국 소속사와 계약이 만료되었대요. 사십팔 위 오렌지 캐러멜 나나가 최종석과의 열애설 후 근황을 알렸어요. 사십칠 위 걸스데이 혜리와 미나의 근황이 떴네요. 미나의 새 영화 원정빌라 만관부. 사십육 위 캐츠아이 캐츠아이 활동 모습이에요. 사십오 위 시스타 소유가 다이어트 있었던 얘기가 떴네요. 사십사 위.